힘든 임신, 어려운 육아 전문가와 함께 풀어갑니다. 맘스홀릭 베이비 오디오 클립이고요. 저는 대박엄마 이은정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아이를 임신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우리 전문가와 함께 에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강동 고은빛 여성병원의 우리 염재호 원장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. 자, 임신 전에 전반적인 몸 관리, 그 다음에 이제 건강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그 중에서도, 어, 이거는 뭐 일상생활에 큰 불편은 없지만, 이 만성 질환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, 네,
예, 쭉 엄마들이 꾸준히 갖고 있는 만성 질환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
자, 만성 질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아, 그, 흔히 이제 앓고 있는 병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, 가- 가장 흔한 게 이제 갑상선 질환하고, 그 다음에, 어, 어릴 때부터 앓고 있던 당뇨, 그리고 이제 엄마들 나이가 많아지면서 생기는 고혈압, 뭐, 그리고 심장병 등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네. 아, 음, 음, 네. 네네.
그 이제 가장 흔한 게 젊은 여성 때부터 앓는 병 중에 가장 흔한 게 갑상선 질환인데, 임신 중에는 갑상선 호르몬이 아기 두뇌 발달이나 성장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
그래서 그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은 태아에 아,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죠.
음, 네. 음,
그래서 그 임신 전부터 갑상선 검사를 충분히 잘 해서 적절한 농도로 갑상선 호르몬이 분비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, 임신 중에는 이제 엄마 외에도 아기도 같이 써야 되니까 갑상선 호르몬 복용을 조금 더 더 증가시켜야 됩니다.
네. 네. 음, 네.
드시는 약은. 그리고 이제 혈압, 고혈압 같은 경우에도 어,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이제 보통 약제 복용을 하기 시작하는데, 임신 중에 이제 드실 수 있는 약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약들이 있습니다.
음, 음. 네네. 아,
그래서 그 임신을 계획 중이라면 어, 담당 내과 전문의랑 잘 상의해서 약제를 좀 변경하거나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지요.
음, 네.
그리고 이제 당뇨 같은 경우에도 어, 당뇨가 조절이 잘 안 되면 임신 초기에 아기 어, 태아 기형하고도 관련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임신성 당뇨, 아, 그 당뇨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더 임신 중 전에 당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
아, 네. 그쵸.
그래서 약제 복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임신 중에는 약을 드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인슐린 주사제제로 바꾸거나 이런 준비가 미리 필요하겠습니다.
음, 네. 네. 아, 네네. 어, 다양한 그 질환들이 내가 늘 복용하던 약이 있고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사로 치료하는 게 있는데 어, 요거는 내가 다니던 병원과 또 산부인과는 다르잖아요.
네, 네, 음, 네.
어떻게 연계를 시키면 좋을까요?
어, 사실은 저기 만성질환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저기 병원을 다니는 게 아니고 보통 자기 주치의가 있습니다.
음. 네네.
그래서 임신 전부터 주치의랑 잘 상의해서 임신 계획을 하는 게 중요하고, 어, 그 계획을 준비하면서 어, 같은 병원에 이제 산부인과를 다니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좀 대형 병원 같은 경우에는 불편감이 좀 있겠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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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그 따로 이제 그 산부인과랑 다니시면서 어, 만성질환 주치의랑 같이 서로 협진하는 게 참 중요하겠습니다.
음, 음. 음. 네. 또 그 밖에 뭐 좀 주의하고 체크해야 될 질환들이 있을까요?
어, 그 외에도 뭐 심장질환 같은 경우에는 임신하면은 어, 심장에 부담이 많이 되죠.
음.
애기, 애기 거까지 같이 이제 엄마 심장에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특히나 이제 심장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담당 전문의랑 잘 상의를 해야 됩니다.
음. 네네. 음.
어, 그 우리가 사실은 만성질환에 가진 산모분들이 내가 건강한 아기를 갖기 가질 수 있을까, 아니면은 임신 중에 이제 건강하게 아기를 잘 어, 아기가 잘 자라서 출산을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많습니다.
음.
하지만 만성질환도 관리를 잘하면 임신하는데도 문제가 별로 없고 임신 중에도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고 출산도 건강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자, 만성질환 또 뭐 몇 가지 좀 가벼운 병이라도 있으시다면은 주치의와 상담을 해서 어떻게 하면 좀 건강한 임신, 임신이 될 수 있을지 약이라던가 뭐 주사만 잘 한다면 말씀하신 대로 건강하게 임신하는데 문제 없다고 하니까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
자, 오늘 고은빛 여성병원의 우리 염재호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. 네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